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5월 2일 일요일입니다. 유일하게 쉬는 일요일인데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 영상을 찍기 위해서 출근을 했습니다. 앞전 이벤트에서는 구독자 수 장벽이 너무 높다고 하셔서 이번 이벤트에서는 장벽을 정말 낮게 맞춰 놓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쉽게 이벤트 상품을 받고자 하는 분들은 5월 폰찍좌 카페 이벤트 참여하셔서 미션만 클리어 하시면 원하시는 상품을 쉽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폰찍좌 카페에서는 열심히 활동한 만큼 이벤트 상품을 받아갈 수 있는 겁니다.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는 영상 끝까지 시청한 후에 구독 버튼 눌러놓고 폰찍좌 카페 잠시 방문해서 가입을 한 후에 1개월간 기다려 보시면 되는 겁니다. 1개월간 구독자 수가 늘어난 수만큼 이벤트 상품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지급 조건과 이벤트 상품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올리기 직전 유튜브 구독자 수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구독자 수는 37,278명입니다. 37,278명부터 구독자 수를 카운트 하겠습니다. 구독자 수 1,500명이 늘어나면 로지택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 1개를 지급하고요. 3,000명이 늘어나면 샤오미 미밴드 5 1개를 지급합니다. 4,500명이 늘어나면 다시 로지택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 1개를 지급하고요. 5,000명이 되면 LG X420 개봉은 했지만 미사용 휴대폰, 정상 해지 처리된 휴대폰 한 대를 지급하겠습니다. 6,000명이 늘어나면 샤오미 미밴드 5 1개, 7,500명이 늘어나면 QCY T5 무선 이어폰 1개, 9,000명이 늘어나면 로지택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 1개, 1만 명이 되면 아이폰 7 개봉은 했지만 미사용 휴대폰, 정상 해지 처리된 휴대폰 한 대를 지급하겠습니다. 10,500명이 늘어나면 샤오미 미밴드 5 1개를 지급하고요. 12,000명이 늘어나면 로지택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 1개와 뮤츠 무선 이어폰 1개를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13,500명이 늘어나면 샤오미 미밴드 5 1개와 뮤츠 무선 이어폰 1개를 지급해 드리고요. 15,000명이 늘어나면 QCY T5 무선 이어폰 1개와 갤럭시 J415 개봉은 했지만 미사용 휴대폰, 정상 해지 처리된 휴대폰 한 대를 지급하겠습니다. 16,500명이 늘어나면 로지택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 1개, 그리고 뮤츠 무선 이어폰 1개를 지급하고요. 18,000명이 늘어나면 샤오미 미밴드 5 1개와 뮤츠 무선 이어폰 1개를 지급합니다. 2만 명이 되었을 때 QCY T1 1개와 아이폰 SE2 개봉은 했지만 미사용 휴대폰 한 대를 지급하겠습니다.
1개월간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면 2만 명 정도는 올라갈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2만 명 이상 구독자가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상품도 한번 구상해 보았고요. 실제 올라가면 지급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상품을 정리해 놓겠습니다. 25,000명이 늘어나면 갤럭시 버즈 라이브 1개와 갤럭시 A215 개봉은 했지만 미사용 휴대폰 한 대를 지급하고요. 3만 명이 늘어나면 갤럭시 버즈 라이브 1개와 갤럭시 A315 개봉은 했지만 미사용 휴대폰 한 대를 지급하겠습니다. 3만 5천 명이 늘어나면 갤럭시 버즈 프로 1개와 LG Q52 개봉은 했지만 미사용 휴대폰 1대, 4만 명이 늘어나면 갤럭시 버즈 프로 1개와 LG Q92 개봉은 했지만 미사용 휴대폰 1대를 지급합니다. 4만 5천 명이 늘어나면 아이폰 11 퍼플 개봉은 했지만 미사용 휴대폰 1대를 지급하고요. 5만 명이 늘어나면 갤럭시 S20 울트라 개봉은 했지만 미사용 휴대폰 1대를 지급합니다. 6만 명이 늘어나면 갤럭시 S21 울트라 구하기 힘든 512기가 모델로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7만 명은 갤럭시 Z 폴더 2 개봉은 했지만 미사용 휴대폰 한 대를 지급하고요. 8만 명은 아이폰 12 Pro Max 256기가 화이트 한 대를 지급하겠습니다. 현재 모든 사은품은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실물을 모두 보여드렸기 때문에 구독자 수 해당이 되면 100% 지급을 합니다. 참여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은 필수이고요. 폰찍좌 카페에 가입을 하셔서 닉네임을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구독자 확인을 비공개로 해 놓으시면 당첨이 되셔도 무효가 되니까 꼭 공개로 변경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공개로 변경할 줄 모르는 분들은 위에 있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셔도 되고요. 할 말이 없으면 닉네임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6월 2일까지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요. 당첨자 발표는 6월 3일에서 4일쯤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폰찍좌 카페를 통해서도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를 올려놓을 테니까 방문하셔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셔서 구입해 놓은 모든 상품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